말띠 여러분, 2026년은 당신의 띠 말띠가 다시 돌아온 태세의 해입니다. 이는 엄청난 도전과 동시에 변화를 뜻합니다. 기복이 심함으로 스스로를 단단하게 다스리는 성찰과 단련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청운신녀가 2026년 붉은 말의 해, 병오년을 맞이하는 말띠 여러분에게 구체적인 운명의 솔루션을 드립니다. 고요한 하늘의 별자리가 움직이고 붉은 말의 해, 병오년의 운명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많은 질문과 불안 속에서 방황하는 이들에게 청운신녀가 구체적인 솔루션과 핵심 조언을 담아 이 운명의 지침서를 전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운세를 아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실제 행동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재물운 솔루션입니다. 말띠 여러분의 2026년 재물은 파도처럼 기복이 심한 운세를 보입니다. 강한 불의 기운이 만나면 재물 또한 급격하게 타오르지만 그만큼 쉽게 사그라들 위험이 있습니다. 경고 큰 욕심을 내거나 주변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 위험한 투기에 뛰어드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순간의 이익에 눈이 멀면 곳간의 쌀이 쥐도 새도 모르게 빠져나가는 형국이 될 것입니다. 핵심 솔루션 모든 금전거래 시에는 사소한 것이라도 반드시 문서화하십시오. 인간적인 정칭으로 맺는 구두 약속은 반드시 후회로 돌아올 것입니다. 안정적인 길, 안정적인 은행 예금이나 공공기관과 관련된 투자가 길합니다. 지출 통제를 철저히 하시고 하반기에는 작은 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절제와 신중함만이 재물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두 번째, 마음을 다스리는 애정운 솔루션입니다. 강한 불의 기운이 겹쳐지면서 당신의 자기 주장과 고집이 강해집니다. 이는 연인이나 배우자와 불필요한 충돌을 일으킬 위험이 높습니다. 관계의 균열을 막는 것이 올 한 해 최우선 목표입니다. 경고 당신이 옳다는 확신이 들더라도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거나 무시하는 행동은 관계를 해친 독약입니다. 핵심 솔루션 경청의 지혜를 가지십시오. 상대방의 말을 가장 먼저 끝까지 듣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작은 행동과 따뜻한 말이 큰 싸움을 막습니다. 관계 위기 시 혹여 이별이나 다툼을 겪더라도 성급하게 관계를 단정짓는 결정을 피하고 충분히 시간을 가지며 서로의 마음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내심이 곧 사랑을 지키는 힘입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만사의 근원인 건강운 솔루션입니다. 태세의 해에는 사고수와 관재수가 높아지는 시기이니 안전 제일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야 합니다. 특히 외부 활동 중 교통사고나 낙상 등 예측 불가능한 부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경고 차량 점검을 철저히 하고 과속이나 난폭운전을 피하십시오. 순간의 방심이 큰 후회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높은 곳이나 위험한 장소에서의 활동은 잠시 삼가십시오. 핵심 솔루션 신체적 무리보다는 정신적 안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평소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안전한 취미 활동, 예를 들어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 등을 규칙적으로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유해사항, 특히 심장과 관련된 질환이나 과도한 화, 기운으로 인한 수면 장애 등을 조심하고 몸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십시오. 말띠 여러분, 2026년 태세의 해는 당신을 완성시키는 해입니다. 폭발하는 듯 강렬한 에너지를 오직 신중함과 절제라는 고삐로 다스려야 합니다. 운명은 정해져 있으나 그 운명을 어떻게 맞이할지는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청운신녀의 이 지침서를 마음에 깊이 새기어 2026년 병오년 한 해를 평탄하고 의미 있는 성장의 해로 만들어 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운명의 기운을 받아가십시오. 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지금부터 움직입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이름 남겨주시면 정성스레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